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기아입니다. 코드 번호는 000270이고요. 자, 기아의 변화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바로 이제 엠블럼, <laughs> 이거 오타가 있었네요. 자, 이제 엠블럼이 이제 엠블럼의 변화를 주었죠. 그러면서 이제 사명 변경하고 이후에 이제 공격적인 신차 전략, 자, 미래 지향적인 부분, 네, 이러한 부분으로 좀 변화를 받아들이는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뭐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이제 기아에 관련돼서는 일단 신흥시장 수요 성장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시나 뭐 신차에 대한 기대감, 신차에 대한 기대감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신흥시장 관련돼서 보면 중국을 제외한 기타 신흥시장 판매가 33.2만 대로 이제 회복을 견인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건 이제 아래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이제 인도 시장에 관련돼서 이제 한번 지금 살펴볼 거고, 역시나 신차 기대감, 바로 이전에 지금 K8 그리고 EV6에 대한 호평이 좀 이어지고 있고, 추가로 이제 6월 이제 스포티지 5세대 출시 기대감이 좀 이제 출시 기대감을 갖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오닉 5 이제 대량 생산 지연 속에 이제 니로 EV가 그룹의 전기차 성장을 이제 견인 중에 있고요. 자, 여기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EV6 호평에 대한 기대감과 니로 2세대 모델 출시 예정 또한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투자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뭐 제가 한 번 더 이제 체크해 볼 본 역시나 우려 포인트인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차량용 반도체, 이 부분이 지금 공급 부족 심화로 인해서 좀 이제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도 생산 중단, 생산에서 좀 차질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뭐 최근에 GM부터 해가지고 점차 조금 어느 정도 다시 생산을 이제 정상화의 궤도로 조금씩 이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어찌됐든 이 부분 생산 차질에 대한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자, 그리고 또 인도. 자, 인도 시장이 좀 이제 어떻게 보면 규모가 큰데, 자, 코로나 재확산에 의한 이제 판매 차질 부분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두 가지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러나 이러한 단기 이슈에도 불구하고 현재 기아에 대한 이제 PER는 8.5배 수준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글로벌 완성차 업체 평균 PER를 고려했을 때는 여전히 주가는 저평가 수준으로 좀 볼 수가 있고요. 평균 이제 11배, 11배에서 좀 높게는 이제 12배 수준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땐 크게 현재 주가에 대해서는 좀 문제되지 않을 것으로 좀 판단해 볼 수가 있고, 자, 오히려 이 우려 포인트가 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자, 좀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즉 정상 궤도로 진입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그럼 지금 이제 살펴보시면 주가를 한번 체크해 보면, 자, 기아가 어찌됐든 뭐 이 애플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이제 협력 이슈 속에서 되게 굉장히 좀 이제 오랜 기간 박스권을 탈피하며 이제 주가를 뭐 상한가도 나오고 상한가 근처, 아, 상한가는 아니군요. 뭐 급등까지 나오면서 되게 뭐 시장에, 그러니까 올 초 시장을 시장의 중심이 된 이제 종목 중 하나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후에 좀 물량 소화 과정도 걸치고 나서 좀 장기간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나 이 지금 이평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이평이 다 수렴되어 있는 구간에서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실내에 있는 저가를 좀 다진 상황이다. 주가가 어느 정도 지금 안정 가격권에 좀 형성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좀 반등, 좀 시장이 좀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기아차가 그 중심, 기아 현대가 좀 중심이 있었고 완성차 업체들이 그리고 지금 이 공급 부족이 해소되고 또한 이제 앞으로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신차 효과에 대한 것도 고려해 봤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는 충분히 좀 이제 대형주를 좀 매수 또 포트에 좀 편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기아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좀 이제 진입하여서 포트로 편입하기에는 부담 없는 상황이니까요. 좀 참고해서, 그리고 또 관련하여서는 뭐 아직까지도 뭐 애플 관련 이슈도 좀 어느 정도 아직 확실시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기대 포인트 중 하나가 될 수 있고, 어쨌든 현재 이제 좀 주요 포인트는 뭐 공급 부족이라든지 뭐 우려에 대한 인도 관련된 우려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저평가 수준이다라는 걸 고려해 봤을 때는 대형주 관점에서 좀 이제 뭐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자 했을 때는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 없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또한 미국의 좀 증설 이슈도 함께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보유 중이거나 신규 접근에도 크게 문제 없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기준점은 이제 81,800원, 그러니까 81,000원 수준에서 좀 저가 형성 여부를 주가가 좀 다져지고 있는 이 기준으로 등락이 거듭되는지를 좀 살펴보고, 이전 저가 이탈 여부는 역시나 손절 리스크 관리에서 좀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문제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끝으로 우리 여러분께서 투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 클럽을 검색해 주시고요. 자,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 링크 접속해 주시면은, 자, 처음 접속 시에 이런 배너가 뜨는데 이걸 끄지 마시고 무료 체험 신청하기 신청하셔서 클릭하셔서 여러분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그 다음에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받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이제 무료 받기 이제 신청해 주시면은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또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